상군대가 파리왕의 혈관에 잘 침투했다네.
복수의 시간이야. 짐승들.
아버지께 거스르는 자들이 있다니.
무력해. 난 도망칠 수 없어.
꺼져.
나의 힘을 봐라.
날려줘.
여왕에게 와 비명을 질러.
자존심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처형의 시간
두고 보자. 아버지께 거스르는
이놈
비명을 질러.
자들아!
피해주지. 이걸로 끝내겠어.
이제 같은 실수는 안 해.
난 비명을 질러.
열심히 여왕의 깃발 아래
여왕에게 와 비명을 질러. 비명을 질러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나아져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여왕에게 와 비명을 질러.
열심히
피해주지. 비명을 질러.
아버지께 거스르는 자들아!
나의 힘을 봐라.
죽음은 누구에게나 공평해요. 멸망은 계속될 거예요.
버텨봐. 도망칠 비명을 질러.
열심히
내 관역이 되어라. 여왕에게 와 비명을 질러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내게 달려간다.
어디 한번 춤춰보아라!
야!
난 비명을 질러.
나의 힘을 됐겠지?
정도면
터뜨릴게! 간다!
비명을 질러.
난 좀 아플지도 몰라.
나의 내 관역이
벌받을 시간이다.
꼼짝 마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남겨놓지 않아.
이놈 처형의 시간.
이걸로 끝내주지.
왕의 깃발 아래 모여라.
난 비명을 질러. 여왕에게 와. 아픔을 제발.
죽어라.
좀 아플지도 몰라.
고통을 주겠어. 피해주지.
마세요.
한심한 모습을 보일 순
한꺼번에
방해하지 마.
없지.
물어드리죠.
아픔을 주지.
잘했다, 타겟.
싸울 거야.
나와줄래?
세상이 터뜨릴게.
난 도망칠 수 없어.
좀 아플지도 몰라.
비명을 질러. 내 관역이 되어
빈약
뼈가
고통을 주지. 비명을 질러.
이걸 끝내주지.
이걸로 끝내주지.
잘 뛰는구나.
나와줄래? 난 도망칠 수 없어. 비명을 질러.
벌받을 시간이야.
한심한 모습을 보일 순 없지.
비명을 질러. 힘을 봐라.
잘했다, 타겟.
열심히 모아서
좀 아플지도 몰라.
한 번만 남아요.
징수해주마.
모이는 건 마세요.
무너져 내릴 거야. 처형의 시간.
아버지, 힘을 주십시오.
꺼져라. 조아려라.
터뜨릴게!
죽어라. 해치워주마.
시공간이 무너져 내려요.
이 꼼짝 잔혹해질 거야.
꼼짝 마! 내가 더 간다.
좀 아플지도 몰라.
난 이놈!
도망칠 수 없지.
어지러워.
빈약하다.
느려 터진 녀석들.
한 번만 남아요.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.
재도전 기회로구나.
복수는 계속될 거야.
방해하지 마.
처형의 시간.
난 도망칠 수 없어.
나의 힘을 봐라.
아픔을 여왕에게 와.
잘 뛰는구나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세상이 한꺼번에
누워만 꼬챙이로
남겨놓지 않아.
느려
자존심
열심히 모아서
터진 녀석들.
짓밟아주마. 재도전 기회로구나.
이런 일이 벌어지다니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처형의 시간.
이제 같은 실수는 안 해.
조아려라.
느려 터진 녀석들.
사라져라. 기회를 줘서 고맙다.
계속될 거야.
찾아왔어요.
주변을 시공간이 이걸로 비명을
세상이 무너져
나의 시간.
질러. 좀 아플지도
내려요.
조아려라.
몰라. 도망칠 수 없어. 여왕에게 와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나 꼬챙이로 자리간다.
나와 힘을 봐라. 비명을 질러.
자, 아버지께 거스르는 자들아.
섬멸 완료. 하찮은 짐승들이었어.
나와줄래? 터트릴게요. 예! 나와줄래? 자, 나와줄래?
작전 목표 무조건 섬멸.
아버지께 거스르는 자들이 있다니.
난 내가 문을 비명을 질러
도망칠 수 없어. 각오는 됐겠지? 자존심을
내게 심판의 시간이다.
죽음은 내게 달려간다.
아니 주변을 멸망 나와줄래?
조아려라. 아무래도 이놈 여왕에게 와 잘도
문을 비명을 질러. 멸망질러 땀만 남아요.
피해주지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각오는 됐겠지?
당신 난
두고 보자. 아버지께 거스르는 자들아!
벌 받을 시간이다. 됐겠지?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좀
그 있다면 조아려라.
어지러워. 비명을 질러. 내 관역이다.
죽어라.
방해하지 마. 나와줄래?
자,
그 무엇도 남겨놓지 않아.
안통 이걸로 모든 건 날 중심으로.
나와줄래? 좀 아플지도 몰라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나와줄래?
내가 각오는 됐겠지?
지옥의 도망칠 수 없어.
문을 빈약하다.
비명을 질러. 전투가 시작된다.
이놈!
이걸로 끝내겠어.
모든 건 날 중심으로.
나와줄래?
나한테서 도망칠 수 있어.
좀 어지러워.
아버지께 거스르는 자들아!
피해주지. 나한테선 도망칠 수 없어.
각오는 됐겠지? 나의 힘을
도망칠 수 없어. 여왕에게 와.
그 자존심을 짓밟아주마.
내 관역이 되어라.
어디 한번 춤춰보아라!
사라져라.
모든 건 날 중심으로. 주변의 피해? 그럼 아무래도 나와줄래?
하! 잘도 뛰는군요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난 내게 도망칠 수 없어.
빈약하다.
아픔이다.
울리겠습니다.
나와줄래?
각오는 됐겠지?
모든 건 날 중심으로. 비명을 질러.
챙이로
난 도망칠 수 없어. 나와줄래?
잘도 뛰는구나.
여왕에게 와.
좀 아플지도 몰라요.
피해주지.
야! 약해 빠졌군.
아픔 여왕에게 와.
그게 전부야.
비명을 질러.
서라!
죽음은 내게 비명을
왕의 깃발 아래
어디 한번
질러.
좀 아플지도 몰라.
춤춰보아라.
각오는 됐겠지?
남겨놓지 않아.
끝낼 거야.
모든 건 날 중심으로.
한꺼번에 물어드리죠.
이걸로 끝내겠어. 비명을 질러.
조아려라.
여왕에게 와.
느려!
압축 개시.
사라져라.
모여라.
잘했다, 타겟.
죽음 누구에게나 재도전 기회로구만.
압축 개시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꼬챙이로 찌른다.
난 도망칠 수 없어.
내가
곧 중력이 내 관역이 되어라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문을 열고 멸망 끝낼 한꺼번에 물어드리죠.
나와 고통을 나의 힘을 봐라. 압축 개시.
사라져라.
이걸로 끝내겠어.
아플지도 몰라.
어지러울 날 중심.
모든
난 비명을 질러. 비명을 질러.
곧
곧 비명을 질러.
한꺼번에 물어드리죠.
나와줄래?
잘도 뛰는구나.
시고정 아픈 난 나의 힘을 봐라.
무너져 각오는 됐겠지?
주변을 피해.
이놈 어지러워.
그럼 모여라. 나와줄래?
좀 아플지도 몰라.
어디 한번 춤춰보아라. 잘했다, 타겟.
더 잔혹해질 거야. 죽음은 누구에게나 압축 개시.
기회를 줘서 고맙다.
이걸로 끝내겠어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꼬챙이로 찌른다.
난 도망칠 수 없어. 주변을 피해. 그럼 아무래도 비명을 질러.
터뜨릴게요. 내가 나와주려.
중력이다.
절망하라. 그 자존심을 짓밟아주마. 조아려라.
뱅뱅뱅뱅!
난 도망칠 수 없어.
사라져라.
비명을 질러.
내 처형의
내 관역이
아버지, 힘을 주십시오.
시간.
모여라. 이별 죽음은 내게 도망칠 수 없어.
어지러울 거야. 내게 한꺼번에 물어드리죠.
중력이다.
야, 서라.
멸망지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빈약하다.
비명을 질러.
야,
나의 힘을 봐라.
느려 터진 녀석들.
난 죽음은 계속될 누구에게나 공평해요.
기회를 줘서 고맙다.
느려! 압축 개시! 피해주지. 주변을 피해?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. 이걸로 끝내겠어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모여라. 비명을 질러.
내가 나의 힘을 봐라.
칠 수 없어. 중력이다.
느려 터진 녀석들.
멸망이 계속될 거예요.
터뜨릴게요.
이별.
문을 열고 멸망의 좀 아플지도 몰라요.
세상에 지옥의
기회를 줘서 고맙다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달콤한 죽음 당신에게.
느려 터진 녀석들.
복수는 계속될 거야. 무력해.
저항하지 마세요.
나한테선 도망칠 수 비명을 질러.
도망칠 질러.
곧 중력이다.
한꺼번에 물어들이자.
좀 아플지도 몰라.
어지러울 거야.
그 무엇도 남겨놓지 않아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심판의 모여라.
심판의 비명을 질러. 무력해.
느려 터진 녀석들.
무력해. 나한테 버텨봐.
야,
도망칠 수 여왕에게 와. 아픔을 비명을 질러.
저항하지 마세요.
관역이 되어라.
잼 한꺼번에 물어들이자.
땀만 남아. 관통 나와줄래?
죽음이 찾아와요. 세상이 뒤집어 드릴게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난 버텨봐.
시공간이 무너져 내려요.
느려 터진 녀석들.
이런 일이 벌어지다니.
더 잔혹해질 거야. 나한테선 도망칠 수 없어.
아픔이 나의 힘을 봐라.
그 무엇도 남겨놓지 않아.
터뜨릴게.
총알보다 빠른지 볼까?
느려! 관통! 뼈가 으스러질 거야.
온몸이 내가
느려 터진 녀석들.
비명을 질러. 이별은 달콤한 죽음 두고 잔혹해질 거야.
다 세계를 끝낼 거야. 죽음이 찾아와요. 고맙다.
아버지께 거스르는 자들아.
남겨놓지 않겠어.